여기 바람이 너무 좋다.
네, 저희가 바람이 건네 정말 그리고 My Heart Goes On을 이렇게 불러드린 사이에 지금 저 깜짝 놀랐어요.
왜요?
어느 순간 저희가 이렇게 배 위에서 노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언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초대형 크루즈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된 거죠?
어? 제가 그 디카프리오.
왜요?
아, 왜 웃으세요? 잠깐만.
왜요?
아니, 사람이 본인을 사랑하다 보면 내 얼굴이 가끔 디카프리오일 때도 있어 보이고.
왜요?
<laughs> 그래요.
아, 근데 저희가 주주총회를 하고 있는 중에 이렇게 배 위에서 갑자기 장소를 옮기게 됐어요.
예. 네.
그렇죠?
아니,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저기 뭐 큰 거 섬 두 개 안 보이세요?
어?
어? 어? 그냥 돌덩어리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지금?
지금
혹시 독도인가요?
아, 여기 독도구나.
그렇죠. 저희 독도에 다녔습니다.
와, 지금 파도 소리 가득해요.
주주님들과 함께 저희가 지금 독도를 지금
와,
맞습니다.
아,
와.
독도 이렇게 왔는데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지금 너무, 와, 지금, 믿겨지지가 않아요. 여기가 독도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고, 아니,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는 건가? 언제까지 이 상황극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약간,
유주 씨가 아까 디카프리오 하는 바람에 지금.
아, 죄송해요. 아, 제 얼굴 가끔 보이니까 예뻐가지고.
알겠습니다. 지금 그럼 저희 주주님들께 가까이 가서 얘기를 나눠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 저희가
독도 공기가 굉장히 좋네요, 여기.
그러니까요.
물이 너무 맑아요.
너무 예뻐요.
얼마 전에도 독도를 한번 다녀왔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또 오늘 이렇게 또 오게 되니까 굉장히 또 기분이 남다릅니다.
맞아요.
오늘 또 주주님들과 함께 왔잖아요.
그냥, 맞아요. 아, 얼마나 좋아요.
그때 독도 갔을 때 심정이 어땠어요?
저는 내가 보고 있는 게 실제 이게 진짜 내 눈이 맞나? 이러고 그 날씨가 그날 너무 좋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원래 독도는 진짜 3대가 덕을 쌓아야지 갈 수가 있다고 하잖아요. 심지어 내리는 것도.
아, 실제로 그런 말이 있나요?
네. 아, 있어요.
아, 그래요?
용왕님이 도와야지 독도에 내릴 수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아, 근데 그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그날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독도에 내렸는데 다른 오셨던 관람객 그 유람선은 내리지 못하고 파도가 그 순간에 일렁이어가지고 바로 나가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만 촬영할 수 있었다는 그런 비하인드가 굉장히 많은 거죠.
맞아요. 네.
사실 저희가 독도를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여기 주주님들께서 엄청 도와주셨어요.
아이고, 주주님.
옥상 선생님 계속 이거 <laughs> 힘을 힘으시에요.
아이고,
아, 저희 지금 사진 이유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아니, 저희 주주님 덕분에 저희가 또 무사히 독도 다녀왔다는 또 함께 또 이렇게 독도에 왔지 않습니까?
맞아요.
마음이 웅장해지네요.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니, 독도에 와서 이렇게 뭔가 힐링과 관련된 노래를 부르니까 막 더 마음이 막 샥 가라앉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아, 저는 가라앉는다는 것보다 뭔가 푹 떠오르는 느낌이었어요.
아닙니다.
네, 민규 씨 말씀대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바람이 건네준 말, 그리고 My Heart Go On은 뭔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위로와 따뜻한 말을 건네주는 그런 느낌의 곡들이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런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저희가 독도, 얼마 전에 다녀온 독도를 이제 그런 순간들에 아, 정말 보람을 느낀다.
음.
가수가 된 정말 큰 보람을 느낀다. 이런 심정들을 느낀 순간들이었어요. 힐링의 종류가 있다면 또 다른 위로와 그런 것들이 포레스텔라 노래 중에 또 있잖아요.
아, 있죠.
음.
계속 설명.
왜냐면 제가 자꾸 이거 말을 돌리는 이유는 이 다음 곡들은 차마 제가 설명하기엔 조금 스스로 좀 부끄럽고 조금은 있어가지고 제
왜 그러시죠?
왜?
입으로 차마 설명할 수가 없는 곡이거든요.
왜죠?
왜 그런 이유?
왜? 도저히 이유를 모르겠네요.
굳이 뭐 제 입으로 말씀드리자면
사실 다, 네, 다음 노래는 고우림의 도입이 매우 돋보이는.
네.
<laughs>
왜 돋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고우림의 재발견이다.
그러니까요.
다음 두 곡은
본인이 잘나신 줄 아나 봐요. 어? 그냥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네?
오늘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실 텐데, 혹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 두 곡은, 다음 두 곡은 배두훈 카드라고 했었잖아요.
네. 네.
그새 마음이 이렇게 사랑이 식으신 거예요?
식상해졌어요.
아.
매번 울면 뭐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두 곡은 도입부가 굉장히 멋있는
다음 노래는 배두훈의 슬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배두훈의
아, 저희 또
비장의 무기죠.
맞아요.
비장의 무기로.
배두훈의 슬픔은 고우림 덕분에 <laughs>
빌드업이 된다.
맞아요.
예.
네, 그럼 말 나온 김에 우림 씨가 곡 설명 간단하게 해주고 다음 곡 한번 이어가 볼까요?
아. 네.
아, 네. 저희가 다음으로 불러드릴 곡은 굉장히 이루지 못한 그런 사랑에 대한 아픔을 노래하는 곡인 것 같아요. 당신이 됐다고와 눈물 속에 홀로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이 곡이 이제 그 전 무대들은 뭔가 위로를 해준다면 이번 두 곡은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그 슬픔을 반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곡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뭐 장난을 쳤지만 사실 하드 캐리 하는 이제 우리 우림이 덕분에 잘 이번 곡도 잘 될 것 같아요.
나 이 기분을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죠?
민규 씨의 기분을 알 것 같아요.
내 기분 알 것 같죠? 알 것 같다니까?
네.
나는 항상 이 자리에 있어. 나는 언제나 여기 있어.
네. 침 뱉으세요.
네, 그러면 <laughs> 아, 이거 도입부 제가 또 제 입으로 말해도 도입부가 빛나는
뭐야?
아, 정말
뭐야? 그냥 슬프게만 해.
오늘은 네, 배두훈의 슬픔 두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